안녕하세요. 양소영 변호사입니다. 공부를 제가 항상 잘하진 않았고요. 또 시골에서 처음 도시로 올라오니까 도시에 사는 친구들하고 또 같이 경쟁하니까 저는 굉장히 성적이 밑으로 내려가고 그러긴 하더라고요. 재수를 하기도 하고 사법시험도 6번 떨어졌지만 제가 그걸 통과한 거 보면은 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는 정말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. 그리고 여성으로서 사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자격증이 꼭 필요하겠다는 좀 절실함이 좀 생기니까 제가 친정 부모님께 딱 1년만 도와달라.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제 포기하겠다. 마지막 그렇게 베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성적이 조금 부족해서 법률구조공단에 일단 1년을 취직을 한 다음에 구조공단에서 1, 2년 정도 근무를 하면 그 다음에 검사로 발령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. 제가 결혼을 해서 애를 낳는 바람에 검사는 공무원이어서 이제 지역을 떠돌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하고 사실은 이제 변호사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. 아이를 가진 엄마를 받아줄 대형 법인이나 좋은 직장이 사실 없기도 했습니다. 제가 나이도 있었고 어차피 제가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라면, 그리고 또 로펌에서 있다가 나오더라도 어차피 그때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, 그러면 지금 빨리 조금 일찍 먼저 어려움을 겪어버리는 것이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변호사 초기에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굉장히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괴로움을 토로하는 자리에서 선배께서 조언해 주신 게, 이제 세상은 전문화가 필요한 세상인데 양소영 변호사 이것저것 여기저기서 헤매지 말고 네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를 해라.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여성 의뢰인들과 관련된 일, 그리고 또 가사와 관련된 일, 이 분야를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전문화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2011년부터 가사 사건을 좀 전문적으로 하기 시작했거든요.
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만났던 게 그 2015년 대법원 공개변론 유책배우자 이혼 청구가 받아들여질 것인가, 이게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정말 그 눈물의 변론을 했고 저 스스로도 감동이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배드파더스 사건 무죄 났을 때 선고 판결문을 판사님이 읽으시는 내내 저도 <laughs> 울고 피고인도 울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사실 변호사가 돼서 제일 힘든 게 유혹에 빠지기 쉬워요. 예를 들면 돈을 벌고 싶은 유혹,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무언가 다른 것을 하고 싶은 유혹. 그래서 저는 변호사가 가장 필요한 거는 기본적인 그 책임감, 성실성이라고 생각하고요. 특히 이제 타인에 대한 인권에 대한 인권 감수성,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제 스스로 생각해 보기에도 제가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걸어온 거는 제가 해왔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표현하거든요. 저도 매일매일 진화해 나가는 삶을 살고 있다고. 사람마다 그 걸음걸이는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누구는 멀리 걸을 수 있고 누구는 짧게 걸을 수 있지만 자신만의 걸음걸이가 있을 거고요. 그 자신만의 걸음걸이를 포기하지 않고 매일 앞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신만의 걸음걸이로 나아가세요.